그건 비밀이야. 아무에게도 고백하지 않았던
KDBS 드라마 속 우리들.
눈으로 너는 묻지 how wow wow whatever. 나 싫은 말야 저기.
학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KDBS 드라마 속 우리들 라디오를 진행하고 있는 70기 아나운서 정혜진입니다. 오늘은 7번째 방송입니다. 11월의 첫 방송이기도 하고요.
벌써 개강한 지 두 달이 지나고 11월의 첫 주가 다가왔다는 사실이 실감나시나요?
저는 전혀 실감나지 않아요. 단풍이 지고 가을이 가는 11월도 곧 빠르게 지나갈 것 같다는 예감이 드네요.
그리고 저희 드라마 속 우리들 방송은 오늘 7화를 기점으로 단 두 번의 방송만이 남아있습니다.
저희가 학우 여러분들에게 즐거운 시간을 드리기 위해 매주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데 이렇게 빨리 여러분들과 헤어져야 한다는 사실이 너무 슬픈데요.
그런 만큼 저희는 더욱 열심히 방송을 제작하고 있어요. 여러분들과의 소중한 시간이 그냥 지나간다면 정말 속상하니까요.
참, 혜림씨, 요즘 서울에서 지낼 집을 알아보고 있다고 하시지 않았나요? 구했는지 궁금하네요.
맞아요. 내년쯤에 서울로 올라갈 계획이라 괜찮은 방이 있는지 알아보고 있는 중인데요. 근데 마음에 드는 곳이 많지 않아서 걱정이에요.
올해가 가기 전에 혜림씨 마음에 쏙 드는 곳이 나타나길 응원하겠습니다. 설마 집 없는 홈리스가 되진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럼요. 우리 모두 집이라는 장소는 꼭 필요한걸요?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은 오늘의 드라마와 주제는 바로 이번 생은 처음이라의 홈리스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집은 꼭 필요하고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그냥 지나갈 수 없는 주제라고 생각되는데요. 자세한 이야기 나누기 전에 노래 먼저 듣고 오겠습니다.
하루 종일 내 안에서 그대를 떠올리고 하루 종일 왔다 갔다 수많은 별을 헤매고 쉴 틈 없이 오늘도 모두 지나가. 랄랄랄랄라랄라 랄랄랄랄라랄라 그대를 생각하다 랄랄랄랄라랄라 랄랄랄랄라랄라 조용히 미소 짓네.
아무도 모르게 난 아무도 수많은 별을 그리고 아무도 모르게 난 아무도 가만히 눈을 감네. 하루 종일 왔다 갔다 모두가 나를 찾는데 하루 종일 뒤죽박죽 도무지 알 수가 없어. 쉴 틈 없이 오늘도 모두 지나가. 랄랄랄랄라랄라 랄랄랄랄라랄라 그대를 생각하다 랄랄랄랄라랄라 랄랄랄랄라랄라 조용히 미소 짓네. 아무도 모르게 난 아무도 수많은 별을 그리고 아무도 모르게 난 아무도 가만히 눈을 감네. 랄랄랄랄라랄라 랄랄랄랄라랄라 그대를 생각하다 랄랄랄랄라랄라 랄랄랄랄라랄라 조용히 미소 짓네.
드라마의 OST인 뮤지의 별그림 듣고 오셨습니다. 이 노래는 드라마의 분위기를 잘 반영했다는 평을 들었는데요. 드라마와 함께 산뜻한 출발을 하고 싶어서 선정했습니다.
오늘은 드라마 이번 생은 처음이라에 대해 알아보고 홈리스라는 주제에 대해 이야기해볼 예정입니다. 정말 너무 재미있을 것 같지 않나요, 혜진 씨?
그럼요. 전 벌써부터 설레는걸요. 그럼 본격적으로 이야기 시작해볼게요. 저희도 이제 드라마 속으로 빠져볼까요?
저는 이번 생은 처음이라라는 드라마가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지, 그리고 과연 오늘의 주인공들은 어떤 사람들일지 정말 궁금해요.
현재 대한민국의 가장 큰 재앙은 집값이다. 서울 평균 집값이 5억, 월급쟁이가 평생을 꼬박 일해도 집 한 칸을 얻기가 힘든 시대. 청춘은 집 때문에 인생의 행로를 결정할 수밖에 없다.
직장 생활이 10년이 넘어가도 여전히 부모 집에서 사는 캥거루족들과 주거의 불안으로 결혼은커녕 인간관계까지 포기하는 M4 세대가 현재 청춘의 민낯이다. 이 드라마는 되도록 날카롭고 적나라한 청춘을 담고자 한다.
저희도 M4 세대와 가까운 만큼 더욱 공감 가는데요. 그렇다면 어떤 내용으로 드라마가 전개되는 걸까요?
하우스푸어와 홈리스가 만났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아내는 없어도 내 몸 하나 누일 집은 있어야 한다는 이과 남자와 정부야, 네가 아무리 떠들어봤자 내가 개처럼 일해서 집을 사나 봐라. 그 돈으로 술이나 사 먹지 하는 문과 여자가 등장하는데요.
등장인물에 대해 자세히 소개해볼게요. 남주인공 남세희는 대출받아 집을 사기는 했지만 매달 이자를 내기 위해 하우스메이트가 필요한 38세의 남자입니다. 직업은 IT 스타트업 업체의 수석 디자이너고요.
여주인공 윤지호는 명문대를 졸업했지만 작가의 꿈을 안고 사는 30세의 드라마 보조작가입니다. 함께 사는 남동생의 여자친구가 갑작스럽게 임신을 하면서 자취하던 집에서 나오게 되었고 입봉작이 어그러지면서 작가의 꿈을 접은 채 카페 알바를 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남자는 집 때문에 30년간 대출을 갚아야 하는 하우스푸어고 여자는 한평생 2년마다 짐을 싸야 하는 세입자 인생입니다. 남자는 노는 방이 아까워 월세를 놓고 싶고 여자는 있는 돈으로 당장 살 곳이 필요한 상황이고요. 그래서 두 사람이 서로의 필요에 의해 결혼이라는 제도를 이용하게 되면서 드라마가 진행됩니다.
드라마 내용은 예상대로 둘이 계약 내용을 넘어 실제 사랑하는 사이로 발전합니다. 하지만 진짜 사랑을 할수록 결혼이라는 제도가 그 둘의 자유로운 사랑을 막는 것처럼 느껴져 윤지호는 이혼을 하자고 하는데요.
그리고 그 둘은 이후 각자 커리어도 쌓으면서 같이 알콩달콩 더 참된 사랑을 한다는 그런 내용으로 진행됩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법적 보호자이자 가족이 되고 싶어 이후에 혼인신고를 하며 해피엔딩을 맞습니다.
당연히 사랑을 하고 사랑하니까 결혼을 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겠지만 현재 우리의 결혼 제도는 사랑하는 사람을 옥죄는 그런 제도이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해주게 하는 드라마였다고 생각해요.
여주인공인 윤지호가 느낀 것처럼 차라리 사랑이 없는 계약 부부라야 더욱 더 가능한 게 현재의 결혼 제도이고 진짜 사랑을 하면 할수록 더욱 힘들어지는 결혼 제도라는 점이 동시대 시청자들의 많은 공감을 얻어냈다고 생각되네요.
사랑을 위해 결혼했지만 결혼 생활을 유지하기 위해 희생해야 할 것이 많은 한국 사회. 그리고 열심히 노력해도 집 한 채 사기 힘든 하우스푸어 2030 세대. 이 문장이 이번 생은 처음이라라는 드라마를 가장 잘 표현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이번 생은 처음이라 라는 제목이 참 마음에 들어요. 이번 생은 처음이라 실수할 수도 있고 조금 늦을 수도 있는 건데 우리는 타인에 의해서 혹은 자신에 의해서 계속해서 자신을 채찍질하고 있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정말 마음 가는 제목이라고 느껴집니다. 그럼 다음 이야기 하기 전에 두 번째 노래 듣고 오실게요.
해야 할 일들은 넘치고 감정 소비는 하기 싫고 이런 나에게 사랑이란 감정은 다 쓸데없다고 다짐해도 넌 내 앞에 아른거리면서 나를 흔들어 놓지. 사랑이 싫다가도 내 눈앞에 있으면 oh, 난 네 손잡고 싶고 아무래도 좋다고 사랑하고 싶게 돼. 어차피 헤어질 거라고 그럼 남는 것은 없다고 생각하고 맘을 다 잡으며 사랑은 다 쓸데없다고 다짐해도 미소 한 방에 넋이 나간 채로 나는 들리고 있지. 사랑이 싫다가도 내 눈앞에 있으면 oh, 난 네 손잡고 싶고 아무래도 좋다고 사랑하고 싶게 돼.
사랑이 싫다가도 내 눈앞에 있으면 oh, 난 이 손잡고 싶고 아무래도 좋다고 사랑하고 싶게 돼. 사랑이 싫다가도 내 눈앞에 있으면 oh, 나 연애하고 싶고 아무래도 좋다고 사랑하고 싶게 돼. 사랑하고 싶게 돼.
이번 노래 역시 이번 생은 처음이라의 OST인 멜로망스의 사랑하고 싶게 돼 듣고 오셨습니다. 드라마의 느낌을 조금이나마 전달받길 바라는 마음에서 선정했습니다.
오늘은 안타깝게도 홈리스라는 주제에 대한 학우분들의 사연이 도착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특별히 오늘 방송에서는 홈리스라는 사회적 문제에 깊이 다가가 볼 예정입니다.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요?
홈리스는 일명 노숙자로 불리는 사람들을 일컫는 말로 정해진 주거 없이 주로 공원, 거리, 역, 버려진 건물 등을 거처로 삼아 잠을 자며 생활하는 사람들을 말하는데요.
노숙인의 개념은 아직 합의되지 않아 누가 정의하느냐에 따라 그 범위와 의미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포괄적으로는 노숙인 쉼터에 생활하는 사람, 쪽방과 같은 열악한 주거 공간에서 거주하는 사람 등 경제적 노숙 상태에 있는 사람들까지 포함됩니다.
노숙자 문제는 한국 사회복지의 사각지대의 문제입니다. 적정한 사회복지 예산이 투여되지 않는 우리의 수준에서 사각지대는 존재할 수밖에 없지만 노숙자의 문제는 그 테두리에서도 소외된 사람들의 문제인데요. 또한 이들을 위한 적정한 사회 안정망이 없는 것도 우리의 현실입니다.
노숙자는 우리 사회에 상존하는 문제였고 앞으로도 그럴 예정입니다. 노숙자 문제는 해결의 문제가 아니라 그들의 삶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적절한 지원 시스템을 갖추어 나가는 문제로 마주봐야 합니다. 특히 공동체 문화가 상실되어 가고 있는 현대사회에서 21세기 사회복지의 최대의 화두가 될 것이라 예상됩니다.
노숙자 지원의 과제를 정리하면 건강 문제, 거리 노숙자를 위한 이용시설의 확충, 저렴한 주택의 공급, 자활을 위한 지원의 확대, 서비스의 개선을 위한 제반 여건의 강화, 사회적인 합의를 통한 편견의 극복 등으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이런 다양한 문제가 존재하는 만큼 정부와 국민들은 홈리스 문제에 적극적으로 나설 필요가 있다고 생각되는데요.
그런 의미에서 빅이슈라는 곳을 아시는지 물어보고 싶네요. 빅이슈는 영국에서 시작된 노숙자 자활 잡지입니다. 한 권을 팔면 홈리스의 몫으로 절반의 금액이 떨어진다고 합니다. 약간의 보증금을 모으면 임대주택을 빌려주는 단체입니다. 이렇게 사회 문제에 대해 올바른 방향을 향해 나아가는 단체가 더 늘어났으면 좋겠습니다.
남주와 여주가 망설이느라 시간을 낭비하는 속칭 고구마가 전혀 없으며 클리셰로 이어질 수 있는 상황들을 개그와 반전으로 풀어나가는 전개가 훌륭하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전반적으로 이번 생은 처음이라는 밝고 가벼웠지만 그 안에 담긴 내용은 결코 가볍지 않았습니다.
현대 비혼주의, 하우스푸어, 직장 내 성희롱, 남아 선호 사상 등 80년대생들의 아픔을 다루는 점도 시청자들의 공감을 사는데 한몫하고 있습니다.
옛날처럼 사랑해서 결혼을 하는 건 금수저들이나 하는 행사라는 게 요즘 청춘들의 생각이라는 말이 존재하는데요. 그저 평범하게 먹고 살기 위해서 지금의 청춘들은 뭐라도 해야 합니다.
자유롭게 비혼으로 살기 위해서, 각자의 수지타산을 위해서 결혼을 이용하는 두 남녀를 통해 이 시대에 결혼이 가지는 의미를 들여다보고 더불어 진짜 청춘의 고민과 가족의 의미를 되돌아보고자 하는 뜻깊은 드라마였습니다.
오늘 이렇게 드라마 이번 생은 처음이라의 주제인 홈리스에 대해 알아보셨는데요. 어떠셨나요, 혜진 씨?
정말 너무 즐겁고 행복한 시간이었어요. 다음 방송이 더욱 기대되는 드라마 속 우리들이었습니다.
다음 8화 방송의 드라마는 저녁 같이 드실래요로 혼밥 문화라는 주제로 돌아올 예정입니다. 많은 관심과 사연 접수 기대하겠습니다.
그건 비밀이야. 아무에게도 고백하지 않았던 이야기를
이상으로 드라마 속 우리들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청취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제작, 기술, 진행의 박혜림, 정혜진이었습니다.
들어부터 날아왔어. 쏟아질 듯이 빼곡한 별들 사이를 지나 플라이 fly fly. 잊지.